저희들이 삶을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잘 되고 복받고 그리고 매사 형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기대와 상관없다는 듯이 우리의 삶에 수많은 어려움들이 닥쳐옵니다. 질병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찾아오는지, 그리고 어제 울었는데 오늘도 울게 되는 일들은 또 왜 발생되는지, 답답해가지고 견딜 수 없어 하나님께 부르짖은 게 어젠데 오늘도 또 부르짖고 있는 현실을 겪게 될 때 우리는 참 답답해하며 하나님께 뭐라고 부르짖냐면, 하나님 어떻게 저희들에게 이러실 수 있으세요? 라고 우리가 부르짖습니다. 근데 이 모습이 사실은 참 귀한 모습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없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망, 불평, 그 정도 할 정도가 됐다라면 아직 신앙이 있다라는 뜻이죠. 신앙이 있기에 그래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 앞에서 뒹굴뒹굴 구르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또 의지하며 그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또 응답해 주시면 감사한데 그 기간이 내가 상상한 시간보다 더 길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찌하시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우시겠습니까? 아니면 에이 소용없네 하고 다른 곳으로 가시겠습니까? 여러분, 결국 다른 곳으로 가셔도 주님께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답이고 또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한 마을에서 함께 농작물을 정말 같이 심고 가꾸고 함께 한 해의 결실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이른 봄에는 큰 비를 내려서 모종을 다 하나님께 사라지게 만드시고, 또 힘을 내서 또 묘종을 심었더니 또 한여름에는 무더위로 말미암아 그 묘종들이 다 타 죽게 되어지는, 그래서 가을에 추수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현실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그 모습에 함께 신앙생활했던 많은 지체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고, 심지어 이 농부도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농부가 그래도 겨자씨만한 믿음 하나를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농부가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십니다. 이 기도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농부의 부르짖음, 사실은 오늘 본문의 하박국 선지자의 부르짖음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아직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문제 하나가 발생됐습니다. 바로 그 당시에 성군, 하나님의, 하나님의 왕, 선한 왕이라고 인정받았던 웃시야가 므깃도 전쟁에서 애굽군에 의해서 죽게 되어졌습니다. 즉 남유다를 믿음 안에 이끌어갈 리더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 결과 어찌 되어집니까? 그 다음부터 나타나는 왕, 여호야김 김긴이라는 이 새 왕은 악의 길로 행하였다라는 평가를 받는 악한 왕들이 등극하게 되어져요. 악한 왕이 등극하니 그나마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던 백성들이 완전히 타락하게 되어집니다. 타락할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을 배교해버려요. 이러한 암담한 현실을 선지자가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오히려 제사장부터 시작하여 일반 평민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가 버려요. 이 암담한 현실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바벨론이 본격적으로 남유다를 침공하기 위해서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현실을 여러분들이 겪은다라면 그래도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때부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가 되는 순간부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쉽지 않은 이 순간에 오늘 하박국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냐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뭐한대요? 기뻐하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입니다 라고 그가 고백하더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분명히 살폈잖아요. 지금 그가 겪었던 상황은 기뻐할 상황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더 불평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보내도 더 빨리 떠나버려야 될 것이 현실이에요. 근데 그런 현실 속에 하박국이 하나님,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계시니 저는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고백의 이유, 아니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들도 안다라면 사실 우리들의 삶에 이와 같은 암담한 현실들이 발생되지 않으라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단이요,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애를 씁니다. 심지어 우리도요, 그것에 동참해서 그것이 멸망인지도 모른 채 끊임없이 그 자리로 달려가는 어리석음을 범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어느 순간 믿음 잃어버리고 그리고 암담한 현실이 마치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 모습을 우리가 겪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 오늘 이 하박국이 깨달았던 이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고 내 하나님을 통해서 나는 기뻐합니다라고 말했던 그 비밀을 우리가 안다라면 우리도 이러한 현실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 하박국과 같은 고백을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 두 가지 비밀을 말씀하세요. 모두 다 하나님에 대한 겁니다. 첫 번째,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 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힘이라는 단어는 하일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하일이라는 이 단어는 단지 우리가 힘내자, 힘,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하일이라는 단어는 네 가지 종류로 쓰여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군사적인 힘을 말해요. 즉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 그 힘을 표현할 때 하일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제적 힘을 말해요. 경제적 힘, 즉 부, 경제적으로 넉넉한 삶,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쓰는 단어가 하일이라는 단어예요. 또 세 번째 단어는 도덕적인 삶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즉 저 사람이 올바로 살아가고 있어, 바른 삶을 살아가 라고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가 또 하일이에요. 삶이 올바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영적이에요. 영적인 의미는 능력과 권능을 더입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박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할 때 이 힘은 단지 내가 힘을 내자, 영적으로 힘을 내자 하는 그 힘 정도가 아니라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곳에서 힘을 낼 수 있는 능력을 받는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세요. 그런데 그 힘이 선택적으로 여기에만 이렇게 주시고 다른 데는 주지 아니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암담한 현실들이 있잖아요. 그 모든 현실 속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힘, 하일 모든 곳곳마다 넘치도록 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힘을 주신 하나님을 하박국이 뭐라고 표현했죠? 나의 힘이다라고 표현했잖아요. 이 나의 힘이라고 표현하는 이 나의 힘이라는 이 또 나의라는 이 단어가 헤일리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헤일리라는 단어는 관계를 맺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박국이요, 매 순간 모든 곳곳에서 힘을 얻어서 바르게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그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세워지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칠 절에요. 어떤 고백을 합니까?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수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뭐 한대요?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고백은요, 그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농경사회를 의미하는 단어들인데 이 농경사회가 완전히 붕괴된 걸 뜻할 때 쓰는 내용이 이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하박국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무 기뻐요 라고 말을 하는 그 시점에 농경사회가 붕괴됐대요. 농경사회가 붕괴됐으니까 먹을 것이 있었을까요? 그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현실을 겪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암담한 현실 속에서도 그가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끊임없이 그 관계 속에 이 하박국이 힘을 낼 수 있도록 가는 곳마다, 그가 머무는 곳마다, 그가 삶을 살아가야 될 곳곳마다 힘을 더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사실 우리들에게도 필요해요. 우리들의 삶에 힘을 내지 못하는 곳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들의 삶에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라고 말하는 현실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신대요. 여러분들이 가시는 곳, 여러분들이 눈물 흘리는 곳, 여러분들이 정말 가슴을 치며 하나님의 부르짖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해서 힘을 주시겠대요. 그래서 그 힘을 주심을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윗이 시편 십팔 편 일 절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한 거잖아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어떻게 해요? 지금 난 원수 앞에 있어요. 근데 그 자리에 누가 힘을 주신대요? 하나님이 힘을 주신대요. 하나님이 그 자리에 그가 견디고 끝끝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그 모든 순간마다 힘을 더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기억하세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도 우리 하나님은 공급자가 되어주세요. 질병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치료자가 되어주세요. 관계가 아픈 관계에 앞깨어진 속에서 아픔을 느끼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미래의 막연한 불안감, 그 불안감 속에 무너지는 우리들에게도 내가 너의 목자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힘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박국이 경험하니까 상황 더 이상 이제 그를 무너뜨릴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가 바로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의, 은혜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강한 자신감을 심어주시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박국이 십구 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의 발을 사슴과 사슴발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사슴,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수사슴일까요? 암사슴일까요? <laughs> 자, 뭐라 그러셨어요? 순, 수컷입니까? 암컷입니까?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딱 현실 세계로 딱 바꿔버리시면 돼요. 오늘날 여러분의 가정에 누가 힘이 셉니까? 남편. 그런 분들이 아무도 없잖아요. 누가 힘이 세요? 아내. 엄마의 힘이 세잖아요. 엄마. 여기서 이 사슴은 암사슴을 말하는 겁니다. 아멘. <laughs> 그럼 왜 암사슴과 암사슴의 발과 같이 했다라고 하박국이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또 그대 고대 운동 문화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고대 근동에서 이 암사슴은 뭘 의미하는 단어였냐면 자신감을 상징하는 단어였습니다. 특별히 이 암사슴은 네 가지 자신감을 이야기했대요. 첫 번째, 민첩성. 암사슴은 수사슴과 다르게 더 자유롭게 산악지대를 뛰어넘을 수 있는 민첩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확실성이요. 이 확실성은 뭐냐면 신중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가끔 남편분들은 일단 저지르고 보잖아요. 근데 아내분들은요. 아내분들도 그런 분들 계세요. 아닌 척 하지 마시고. 하지만 대부분의 아내분들은 어때요? 신중하죠. 정말 그래요? 그거 해도 돼요? 물으면서 끊임없이 답을 찾아가잖아요. 근데 암사슴이 그렇대요. 미끄러질 곳과 위험한 곳을 정확하게 판단을 내린답니다. 이게 암사슴의 능력이래요. 그리고 세 번째가 우아함이랍니다. 저에게 여성분들이 다 우아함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이 적으세요. 이미 늦으셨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암사슴 같게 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우아함, 즉 어떠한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려도 지혜롭게 넘어감을 말하는 거예요. 멋있는 우아함이 아니라 그 문제를 지혜롭게 넘어가는 우아함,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모성애예요. 자녀를 위해서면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물론 구성애도 마찬가지만 모성애만큼은 아니죠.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고대 이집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중요한 자신감을 이야기할 때 바로 이 암사슴이라는 단어를 써서 그 자신감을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또 누가 했는 줄 아세요? 다윗이 합니다. 다윗이요, 시편 십팔 편 삼십삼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발을 암사슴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라고 이야기해요. 이 무슨 말이죠? 지금 이 암사슴은 뭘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자신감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다윗은 자신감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이 왕위에 등극할 때까지, 그가 도망자가 되어져서 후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대략 십칠 년 육 개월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십칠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거 견딜 수 있으세요? 끊임없이 도망자예요. 끊임없이 어려움이 닥쳐요. 그 상황 속에 당연히 다윗이요, 이 자신감이 무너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그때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내 자신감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 가운데 나는 하나님, 자신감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시는 능력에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박국도 마찬가지예요. 하박국에는 세 가지의 자신감이 나타나요. 첫 번째로는 환경을 초월하는 자신감이에요. 여러분, 조금 전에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험난한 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절벽이에요. 절벽의 사슴이, 발이 사슴, 암사슴이 그것을 뛰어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 상황을 뛰어넘는 힘과 능력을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깨달은 겁니다. 아, 어떠한 험난한 산길을 내가 맞닥뜨려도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니 나는 얼마든지 뛸 수 있구나. 그게 첫 번째 자신감이 됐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자신감은요, 승리요. 특별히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시다라는 이 단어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승리를 허락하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즉 우리들이 바라는 것, 우리들이 하나님께 요청되어지고 또 의지하고 나아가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이 반드시 우위를 점령하시며 그것들을 이루어 주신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즉 지금 상황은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어 이 모든 상황을 조성한 그게 악한 영이든 아니면 악한 존재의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셔서 하나님이 우위를 점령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승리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 하박국이 깨달아요. 또 다윗도 깨달아요. 그래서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시리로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동행의 자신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세요. 믿으세요?
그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이 자신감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대요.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대요. 그것이 얼마나 큰 자신감이 되었던지 이 하박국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니게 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던 거예요. 즉 불가능한 상황이고 내가 스스로 올라갈 수 없는 곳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갈 수 있도록 함께 이끌어 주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게 바로 이 동행의 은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길을 함께 동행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만큼 능력이 있고 이것만큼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 능력과 은혜를 우리들도 믿고 그 은혜 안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엘리야, 엘리야가 갈멜산에 하면 여러분 엘리야의 하나님이라는 노래 찬양도 있잖아요. 여러분, 엘리야가 얼마나 대단한 자신감을 나타내는지 아십니까? 엘리야가 첫 번째 자신감을 이렇게 얘기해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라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얘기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얘기해요. 즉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고 니들 믿는 하나님은 가짜야. 난 이거 증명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드러낸 거예요. 거기서 끝나나요? 그가 제단을 쌓고 도랑에다가 물을 세 번 붓습니다. 즉 완전히 적셔버려요. 불이 붙을 수 없어요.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라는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걸 영적 자신감을 갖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할 거라는 걸 확신했다라는 거예요. 확신하게 되니까 그가 그 모든 일을 행하더라는 거예요. 행했더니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 번제물과 돌과 흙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도랑의 물을 흩은지라, 훑으니라. 즉 완벽하게 말라버리게 하셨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정확하게 응답하신 거예요. 이 은혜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영적 자존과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들의 환경 때문에 그 자주 자신감을 그 환경에 빗대어서 무너뜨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자신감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그 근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맞닥뜨려도 하나님이 능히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다. 암사슬처럼 발을 띄도록 역사해 주실 것이다. 신중하게 그 삶을 걸어가고 반드시 지혜롭게 그걸 넘어가도록 역사해 주실 것이다 라고 믿으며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